드디어 그 순간 바투미 알리와 니노 동상이 만나는 장면을 직접 담았습니다. 몇 번을 가도 보지 못했던 바로 그 장면. 밤 8시 10분 드디어 마주선 두 연인. 드디어 그 장면을 잡았습니다. 이 동상은 아제르바이잔 남성 알리와 조지아 여성 니노의 비극적인 사랑을 형상화한 작품입니다. 서로를 향해 다가가 하나가 되었다가 다시 멀어지는 그 장면은 사랑의 아름다움과 이별의 아픔을 동시에 보여줍니다. 밤이 내린 바투미 해변, 빗속에서 움직이는 그들의 실루엣은 정말 잊을 수 없는 장면이었습니다. 알리와 니노는 아제르바이잔의 무슬림 청년 알리와 조지아의 기독교 여성 니노의 슬픈 사랑 이야기에서 비롯되었습니다. 두 사람은 서로 다른 종교와 문화, 그리고 나라의 벽을 넘어 사랑에 빠졌지만 1차 세계대전과 혁명의 격변 속에서 결국 함께할 수 없었습니다. 니노는 조지아로, 알리는 전쟁터로 떠나며 두 사람의 사랑은 세월과 함께 멀어졌죠. 이 동상은 바로 그들의 사랑을 형상화한 작품입니다. 거대한 두 조각상이 천천히 움직이며 서로에게 다가가 하나가 되는 순간 그들의 사랑이 완성됩니다. 하지만 잠시 뒤 두 사람은 다시 멀어지며 영원히 이어지지 못한 사랑의 아픔을 표현합니다. 바투미의 바다 앞에서 이 동상을 바라보면 사랑의 아름다움과 이별의 슬픔이 같은 순간에 존재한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. 이 조형물은 1937년에 출간된 소설 알리와 니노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. 소설은 아제르바이잔 작가 쿠르반 사이드가 쓴 작품으로 문화와 종교를 초월한 사랑 이야기를 그립니다. 그 순수한 마음은 바투미의 이 조형물 속에서 지금도 매일 밤 바다를 향해 움직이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